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미국 대선 관련된 소식을 중심으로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전쟁광들 카말라 지지를 공식적으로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기축통화로서 미국 달러 위기에 대해서 솔직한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먼저 딕 체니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딕 체니는 조지 W 부시 때 부통령이었죠. 대표적인 전쟁광입니다. 이라크 침공을 주도한 인물입니다. 이 딕 체니가 카말라 해리스 지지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미국의 많은 이제 반전 운동가들이 여러 가지 이야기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딕 체니 그리고 그의 딸 리즈 체니. 그런데 딕 체니는 2016년으로 돌아갔을 때 트럼프가 대통령이 당선되는데 결정적인 기여를 한 사람입니다. 제가 방송에서 자주 말씀드렸지만 조지아 사단, 깅그리치의 조지아 사단과 그리고 딕 체니의 네오콘 세력, 이 두 세력이 트럼프를 대통령으로 만들었다고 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딕 체니의 꼬봉이라고 할 수 있는 마이크 펜스, 폼페오 이런 자들을 이렇게 이제 트럼프 주변에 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초기 내각에는 대표적인 네오콘 인사들이 이렇게 주변을 포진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반전 여론을 무시하고 시리아, 리비아 이 곳곳에서 분쟁을 계속 이어나갔죠. 그리고 우크라이나에 대한 무기 지원 논쟁도 있습니다. 이 오바마 같은 경우 이 러시아를 지나치게 자극하는 것을 좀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살상용 무기가 우크라이나로 들어가는 것, 이것을 좀 꺼려했는데 이 트럼프가 들어서고 제블린이라든가 이런 것이 공식적으로 왔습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제블린이라든가 이런 것을 우크라이나에 보내면서 젤렌스키를 좀 회유를 했습니다. 힐러리나 그리고 이 바이든 일가와 관련된 이제 여러 가지 비리, 그것을 실토해라, 그 정보를 내어달라. 왜냐하면 당시 이제 트럼프는 러시아 게이트로 거짓 누명을 뒤집어 쓴 상태입니다. 그래서 정적들에게 역공을 가하기 위해서 우크라이나 관련된 비리, 이것을 이제 캐내려고 했죠. 그런데 젤렌스키는 그 정보를 트럼프에게 주지 않았습니다. 트럼프가 뒤통수를 맞았다고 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이 딕 체니의 카말라 해리스 지지에 대해서 막스 브루멘탈이 이런 글을 썼습니다. 딕 체니뿐만이 아닙니다. 이 공화당의 여러 이제 전쟁광들 이들이 카말라 해리스를 공식적으로 지지했습니다. 이 카말라의 캠페인 매니저는 딕 체니의 지지를 열광적으로 환영했습니다. 당보다 국가를 우선시하는 그의 용기에 깊은 존경을 표한다. 그런데 이 딕 체니는 현재 살아있는 가장 사악한 전범 중에 한 명입니다. 그를 깊이 존경한다고 카말라 캠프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딕 체니는 사담 후세인을 알카에다와 연결하는 가짜 정보를 유포했습니다. 그리고 대량 살상 무기 사기극을 부추겼으며 그리고 아프리카 니제르에서 농축 우라늄을 몰래 사담 후세인이 구입했다. 이런 거짓말도 만들었습니다. 이건 나중에 드러납니다. 그 결과 100만 명의 이라크인이 사망하고 아이시스가 그 지역으로 유입되었으며 수만 명의 미국 군인들이 다치거나 사망했습니다.
이 딕 체니의 회사 헬리버튼이죠. 헬리버튼은 특별한 입찰 과정 없이 75억 달러 규모의 계약을 이제 따냈습니다. 그리고 이 헬리버튼의 CEO로 재직했으며, 그리고 쓸모없는 정보, 거짓 선전 선동전을 위한 쓸모없는 정보를 만들어내는 비밀 고문 프로그램을 수립했습니다. 21세기 문명국에서 고문 프로그램을 공식적으로 만든다. 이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딕 체니는 주관했습니다. 이 고문실에 대해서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이것을 오히려 자랑스럽게 생각했죠. 그런데 여기서 얻어낸 정보 이런 것은 거의 쓰레기입니다. 대부분 거짓 정보들, 그리고 이것을 가공해서 또 선전선동에 이용하는 겁니다. 뭐 시리아 내전, 리비아 다 마찬가지입니다. 카말라 해리스 이제 대선 본부는 우리가 체니의 기록에 대해서 잊었다라고 착각을 한 것 같습니다. 혹은 잊기를 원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체니가 도널드 트럼프보다 이 나라와 세계에 훨씬 더 많은 피해를 입혔다는 겁니다. 딕 체니가 메릴랜드 동부 해안의 저택에서 황혼기를 즐기고 엄청난 범죄에 대한 이 재판을 받지 않고 돈을 세고 있는데, 이 트럼프는 포르노 배우에게 미미한 뇌물을 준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고 이제 재판을 기다리고 있는데 최종 판결 형량 선고가 일단 연기가 되었습니다. 이 판사가 쫄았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것은 전직 미국 대통령에 대한 모욕이죠. 이 딕 체니는 부통령 출신입니다. 그리고 완벽하게 보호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그 포르노 배우 이것 때문에 이제 계속 시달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락을 보시겠습니다. 딕 체니는 빌 크리스톨, 대표적인 네오콘 사상가입니다. 그리고 맥케인 가문, 그리고 부시 시대의 네오콘들, 이들과 함께 카말라 해리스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조지 W 부시 일가 역시 카말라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 체니는 여전히 많은 헬리버튼 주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116만 주 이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볼티모어, 워싱턴 DC가 있으면은 그 옆에 이제 볼티모어가 있습니다. 워싱턴 DC와 볼티모어 이 사이에 어떤 밸리가 있습니다. 굉장히 이렇게 숲이 우거진 그런 밸리가 있는데, 거기는 일반인들이 차로 들어가도 길을 찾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그런데 거기에 엄청난 저택들이 있습니다. 볼티모어는 대표적인 이제 우범 시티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존스 홉킨스가 있는데 그 뒤쪽으로 들어가면 엄청난 이제 이 숲이 있습니다. 저도 한번 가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들어가면은 믿기 힘들 정도의 대저택들이 이렇게 쫙 있습니다. 숲속에, 바깥에서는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이 워싱턴 DC의 인사들이 얼마나 부패해 있는가. 이 볼티모어와 워싱턴 뒤쪽 이쪽 계곡입니다. 이 카운티가 미국에서 가장 부유한 5 카운티 중에 하나입니다. 거기에 이 워싱턴 DC의 부패한 정치인들이 여기저기서 뭐 온갖 무엇을 받고 거기다가 대저택을 짓고 그냥 왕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많은 일반적인 미국인들은 거기에 무엇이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한번 가본 사람들은 그냥 뭐 입을 쫙 벌리게 되죠. 이 미국의 이 워싱턴 벨트가 얼마나 부패해 있는가, 그것을 단적으로 상징하는 겁니다.
최근에 더글라스 맥그리거 대령이 어떤 방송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지역에 저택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을 하고 난 다음에, 자, 과거에 뭐 100여 채 대저택이 있다. 그런데 최근에는 그 수를 압도하는 그런 이제 대저택들이 계속 이렇게 숲속으로 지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 정도로 이 많은 돈이 우크라이나를 거쳐서 세탁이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미국 사회입니다. 이 전쟁과 관련된 미국 정치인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터커 카슨이 딕 체니의 해리스 지지에 대해서 이제 신랄하게 비판했습니다. 터커 카슨은 오늘 나와서 야, 그들이 왜 해리스를 지지할까? 바로 돈 때문이야. 그들은 여전히 전쟁 관련된 사업에 많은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지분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전쟁이 멈춰서는 안 됩니다. 평화야말로 그들의 부에 가장 큰 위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전쟁을 연장하기 위해서 뭐 딕 체니 일가나 부시 일가 그리고 기타 뭐 네오콘 세력들이 있습니다. 패밀리들이죠. 이들은 카말라 해리스를 지지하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트럼프는 공식적으로 우크라이나 전쟁을 종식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들에게 있어서는 정적입니다. 뭐 정치적이 아니라 사실은 금전적인 적이죠. 그리고 현 상황을 짧게 요약한 글도 있습니다. 딕 체니와 해리스, 어쨌든 네오콘 세력과 전쟁광들 그리고 미국의 liberal 세력들, 뭐 오바마, 해리스, 클린턴 가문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들은 일단 한 패거리를 이루었는데 이것이 미국의 systemic한 어떤 정치 세력이라는 거죠. 그런데 트럼프와 RFK 주니어는 여기에서 조금 벗어나 있습니다. 이 트럼프는 네오콘 세력의 도움을 받고 대통령이 되고 그들의 아젠다를 한 2년 정도 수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2018년 하반기부터 이것을 멈추기로 이제 그렇게 작심을 했죠. 그래서 이라크에서 미군을 빼고 시리아에서 미군을 빼고 이런 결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공화당 내가 완전히 분열이 되었습니다. RINO 세력들이 트럼프를 맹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2020년 사태가 터졌습니다. 이 대선 때 어떤 일이 있었는가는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이때 이 일에 많은 RINO 세력들, 공화당의 상당수 기득권 세력이 협조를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트럼프는 이 백악관에서 쫓겨났습니다. 자, 그리고 이란이 러시아에 탄도미사일 200발을 인도했다, 뭐 이런 보고가 타임지에 올라왔습니다. 북한 미사일이 러시아로 갔다. 이것은 아직 입증된 것은 아닙니다. 북한 미사일에 대한 어떠한 증거물도 우크라이나 땅에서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대부분이 이스칸데르 M 미사일이죠. 그런데 사거리 700km 졸파가르 정밀 탄도 미사일은 이스칸데르 미사일과 맞먹는 그런 파괴력과 그리고 이제 스텔스 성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이것은 추진체에서 분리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스칸데르 M 미사일은 분리가 되지 않습니다. 통째로 떨어지는 거죠. 이 사거리가 이스칸데르 M 미사일보다 더 길기 때문에 이것은 이 우크라이나에 상당한 위협이 됩니다.
특히 F-16을 숨겨두고 있는 공군기지 이런 게 이제 위협이 될 겁니다. 뭐 사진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앞쪽 탄두가 이렇게 이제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사이즈가 작아지기 때문에 더욱더 요격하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회피 기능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러시아는 이것과 유사한 미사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그런데 러시아가 이 이스칸데르 M 미사일보다 사정거리가 긴 미사일, 이것은 핵탄두를 실는 이제 중거리 미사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미사일은 러시아 입장에서는 함부로 쏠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이 나토도 엄연히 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핵 시그널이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미사일 사용은 자제하고, 자, 기존의 이스칸데르 M 미사일, 단거리 미사일을 쓰면서 이제 이란 미사일을 수입해서 같이 함께 사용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집트 소식 좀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집트가 가지고 있는 구형 F-16, 이것을 중국 제트기로 교체한다. 다른 미국의 이제 신형 제트기를 사오는 게 아니라 중국 제트기로 사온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많은 언론들이 큰 관심을 표명하고 있습니다. 중국 제트기 뭐 여러 종류가 있는데 우리는 이제 중국 제트기를 많이 놀리죠. 욕합니다. 한국에서도 그렇고 실제 이제 미국에서도 욕합니다. 저도 이제 그런 거밖에 모릅니다. 뭐 중국제니까 뭐 나르다가 떨어지겠지. 그리고 뭐 중국 전투기 조종사들은 늘 낙하산을 메고 이제 불안에 떨면서 제트기를 이륙하겠지. 뭐 이런 식으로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집트가 구매하기로 결정을 했기 때문에 한국 역시 중국 전투기의 성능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중국 전투기의 성능이 향상되었다. 그 경우 한국에도 이제 위협이 되죠. 그리고 이 전투기가 북한으로 흘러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중국 전투기 성능을 제대로 파악하는 것은 뭐 이념이나 국가 간의 대립 이런 것을 떠나서 대한민국이 꼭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터키계 미국인입니다. 미국 시민권자인데 이 팔레스타인 이제 서안 지구에서 시위를 했습니다. 이 정착민들이 정착촌을 계속 짓고 있죠. 여기에 저항하는 시위를 했는데, 그런데 누가 쏜지 모릅니다. 이스라엘 군인지 아니면은 정착민들이 쏜지 모르는데 총알이 날라와서 맞고 죽었습니다. 터키계 미국인입니다. 이중국적을 가지고 있는지 그것은 잘 모르겠습니다만 여기에 대해서 이제 터키가 또 분노했습니다. 터키의 일반 국민들도 분노해서 이 에르도안 대통령은 토요일에 이슬람 국가들이 이스라엘을 겨냥해서 이렇게 함께 뭉쳐야 된다. 이들의 팽창주의 위협에 대응을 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에르도안에 대해서 많은 이제 이 중동 지역 사람들은 냉소를 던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말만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뒤에서는 미국과 이스라엘과 이렇게 협력을 하죠. 그래서 일단 믿을 수는 없는 인물인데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어쨌든 터키계 미국인이 희생이 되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미국 역시 어쨌든 미국 시민권자가 이 정착민들인지 뭐 이스라엘 군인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날라오는 총알에 맞고 죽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유감은 표명했습니다만 이스라엘 측을 비난하진 않았습니다. 이것이 미국민들이 처한 현실입니다. 미국이라는 나라가 미 국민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어떤 그런 집단이 있다는 겁니다. 미국 바깥에 있는 집단. 놀라운 일이죠.
그리고 예멘에서 이런 소식이 떴습니다. 미국의 MQ-9 드론, 이 리퍼 드론이죠. 또다시 이제 이것이 요격되었다. 자, 이 리퍼 드론 이런 것은 아주 쉽게 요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현대화된 대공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국가에는 이것은 뭐 그냥 누워서 떡 먹기죠. 뭐 누워서 떡 먹으면 체합니다만 어쨌든 MQ-9 리퍼 드론은 더 이상 세계에 위협이 되지 않는다. 대공 시스템 이런 것이 아무것도 없는 어떤 게릴라 집단 이런 데만 이런 것이 이제 활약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미국의 첨단 무기의 상당수가 이렇게 무력화되는 그런 과정 속에 있습니다. 미국 역시 새로운 무기 플랫폼으로 여기에 대응을 해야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에마뉴엘 토드가 최근 쿠르스크 사태에 대해서 입을 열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러시아 침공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2차 세계대전이 끝나갈 때 독일군은 멸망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마지막 남은 전력을 모아서 서부전선 그리고 동부전선 곳곳에서 이 기습작전을 펼쳤습니다. 그래서 이 동부전선에서는 소비에트 군대 타격을 주기도 하고 또 서부전선 대표적인 게 벨기에 근처 아르덴 숲 반격입니다. 이때 미국과 연합군은 상당한 거리를 이렇게 후퇴를 했습니다. 그리고 몇 개월 뒤에야 다시 이제 복귀를 했죠. 그리고 우크라이나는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쿠르스크를 침공을 했는데 러시아가 빼앗긴 땅을 이렇게 빨리 회복하려고 노력하지 않는다. 러시아는 일단 포위를 하고 콜드론 안에서 들어온 우크라이나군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우크라이나군이 유입되도록 뭐 일종의 유혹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우크라이나는 러시아 땅을 뺏었다. 이렇게 이제 선전을 하고 있죠. 그리고 우크라이나는 러시아 땅에 들어가 봤더니 별거 없다. 그렇기 때문에 나토군도 러시아 땅을 침공해라. 이런 주문을 지금 나토에 계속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에서 에이브럼스 전차에 대한 어떤 이 copium이라고 해야 될까요? 에이브럼스 전차를 쉴드 치는 그런 기사가 올랐습니다. 에이브럼스 전차에는 문제가 없다. 이 우크라이나군이 제대로 훈련을 받지 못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우크라이나군을 비난했습니다. 에이브럼스 전차는 들어왔는데 지금까지 한 20대 정도가 파괴되었습니다. 이 에이브럼스 전차가 가지고 있는 무적의 어떤 명성 이런 것이 무너졌습니다. 그런데 우크라이나군이 제대로 훈련을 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우크라이나군의 비난을 던지고 있습니다. 뭐 에이브럼스 전차든 그리고 레오파드 2 전차든 이 러시아의 란셋 드론에 의해서 한 방에 터지는 것, 이런 것은 여러분들이 영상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 여기에 대해서 이제 암체어워드가 이렇게 비꼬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M1 에이브럼스 전차 이제 조종사들, 뭐 포격수 이런 사람들을 키울 때 15주 훈련 프로그램을 이용을 합니다. 그런데 미국에서 이용하는 훈련 프로그램 그것을 정확하게 영국이나 뭐 프랑스, 독일 이런 데서 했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군을 데리고 와서 훈련을 시켰죠. 그런데 여기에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때 우크라이나에서 데리고 온 사람들, 이들은 베테랑 군인들입니다. 이미 이 러시아 전차에 아주 익숙한 잘 훈련된 우크라이나 조종사들입니다.
이들에게는 10주면 충분하다는 거죠. 뭐 10주면 한 70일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암체어로드는 우크라이나군 에이브럼스 전차든 그리고 레오파드 전차든 이미 충분히 훈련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에이브럼스 전차든 레오파드 전차든 파괴되는 것에 대해서 우크라이나군의 비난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M1 에이브럼스 전차, 레오파드 전차, 이들은 어떤 뭐 대전차 무기를 맞으면 터지기 마련입니다. 러시아 전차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소모품에 불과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것은 우크라이나에서 올린 영상입니다. 어떤 남성이, 젊은이가 이제 길을 가다가 모병관에 의해서 이제 끌려갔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그의 가족 중에 뭐 여러 명들, 특히 여동생이 들어가서 오빠를 마지막 만나서 이제 인사하고 싶다 이렇게 들어가려고 했는데 이들이 밀치고 이렇게 문을 닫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길에서 잡혀서 전쟁터로 끌려가는 오빠나 동생 마지막 얼굴도 보지 못하게 하는 것, 이것이 젤렌스키 정권입니다. 게슈타포죠, 게슈타포. 자, 그리고 미국의 또 다른 이제 대표적인 전쟁광 린지 그레엄입니다. 그냥 광대입니다, 광대. 얘가 왜 어떻게 상원 의원이 될 수 있을까? 정말 믿기지가 않습니다. 어떨 때는 이 미국인들의 의식구조, 특히 남부 지역, 뭐 사우스캐롤라이나 상당수의 이들 무식한 사람들, 이들이 이런 자를 그냥 이제 상원 의원으로 뽑고 하는데 정말 참 <laughs> 참담한 기분이 듭니다. 어쨌든 린지 그레엄이 또다시 이제 우크라이나에 가서 젤렌스키를 만났습니다. 여기서 매우 솔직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은 미국인들이 기분이 좋아질 것으로 생각을 했나 보죠. 미국인들이 보낼 필요 없다. 우리가 무기만 주면은 젤렌스키가 알아서 우크라이나 젊은이들을 잡아서 전쟁터 최전선으로 집어넣기 때문에 우리는 무기를 계속 보내줘야 된다. 우크라이나에 우리 대신에 열심히 싸우고 있다. 미국인들은 피를 흘릴 필요가 없다. 이렇게 젤렌스키랑 둘이 붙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젤렌스키가 지금 노리고 있는 돈바스 지역 이쪽에는 한 8 trillion 달러 정도, 엄청나죠. 8조 달러 정도의 에너지 지하 자원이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체로 봤을 때 12조 달러, 한 12 trillion 달러 이 정도의 지하 자원, 뭐 천연 자원이 묻혀 있다고 합니다. 에너지도 포함한 겁니다. 이 중에 거의 한 4분의 3이 이 돈바스 지역, 이 루한스크, 도네스크, 자포로지아 뭐 이쪽에 다 있는 겁니다. 자, 이것을 되찾기 위해서 이제 우크라이나군 쳐들어간다, 이렇게 린지 그레엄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 자원은 나중에 미국의 이익이 된다. 자, 이런 이야기를 미국 사람들에게 이제 메시지로 전달을 하는 겁니다. 여기에 젤렌스키는 웃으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자국민들을 미국의 이익을 위해서 갈아넣고 있다. 이것을 젤렌스키는 이 자리에서 부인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시는 우크라이나 전 외무장관 쿨레바, 며칠 전에 그만뒀습니다. 사표 던지고 도망갔죠. 난파선에서 탈출한 쥐들 중에 한 명이죠. 이 쿨레바가 이 젤렌스키 정권에 대해서 이제 아주 싫은 소리를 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마약 중독자다. 그리고 모든 부처가 썩어 있다, 부패해 있다. 당신이 장관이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런 엉망진창을 어디에서도 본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쿨레바가 이야기했습니다.
그 내부의 외무장관 러우전의 주역입니다. 주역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독일 경제 상황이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독일의 산업 생산 수치가 나왔습니다. 7월 전월 대비 2.4% 감소했습니다. 폭락하고 있죠. 올해 산업 생산은 총 한 5% 이상 감소했습니다. 독일의 경제가 침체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숄츠 정부는 우크라이나 무기를 계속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에 별다른 해가 되지도 않는 경제 제재를 확대를 하고 있죠. 물론 선거 이후에 이것을 축소한다 이런 이야기는 했습니다만 어쨌든 독일은 미국이 시키는 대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트럼프는 기축통화로서 미국 달러의 위기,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 20초짜리인데 먼저 이 이야기를 잠깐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설명을 다시 해드리겠습니다.
If we lost the dollar as the world currency, I think that would be the equivalent of losing a war. That would make us a third world country, and we can't let it happen. So I use sanctions very powerfully against countries that deserve it, and then I take them off. Because look, you're losing Iran, you're losing Russia. China is out there trying to get their currency to be the dominant currency, as you know better than anybody. All of these things are happening. You're losing so many countries because there's so much conflict with all of these countries that you're going to lose that, and we can't lose that. So I want to use sanctions as little as possible.
트럼프는 뉴욕시 대선 유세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첫 번째는 미국 달러가 위기에 빠져 있다. 두 번째는 각국에 가하는 경제 제재가 미국 달러의 지위를 위협하고 있다. 이것을 매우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둘 다 팩트입니다. 현실에 맞기 때문에 중요한 것이죠. 첫 번째로 이 미국은 세계 각국의 경제 제재를 가했습니다. 중국에도 다른 형태의 경제 제재를 가했고, 그리고 러시아, 베네수엘라 각국의 제재를 가했죠. 그리고 그들의 국가 외환 보유고 국가 자산 이들을 압류를 하고 일정 부분 또 몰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각국들을 괴롭혔습니다. 주로 미국의 적성국입니다. 어떤 미국의 어떤 대립 구도로 봤을 때 이것을 정당화할 수도 있습니다만 이것은 기축통화로서 미국 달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달러를 믿을 수가 없는 거죠. 기축통화국, 이 뜻은 무엇입니까? Reserve currency입니다. 어디에 달러로 자산을 바꾸어서 보관해 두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미국 달러, 미국 금융 시스템, 그리고 전 세계에 이 달러를 관리하고 있는 금융 시스템은 이것을 안전하게 보관을 해줄 의무가 있습니다. 유로클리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내에도 어떤 유가증권들을 위탁하는, 예탁하는 그런 곳이 있습니다. 여기서 안전하게 보관을 해줘야 됩니다. 그때 미국을 믿고 돈을 들고 달러로 바꾸어서 미국에 보관을 하든 세계 각국에 보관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에 직격탄을 가한 것이 경제 제재죠. 일단 러시아의 외환 보유고 3천억 불을 압류를 했습니다. 베네수엘라 금, 이라크 금, 그리고 시리아, 리비아, 이런데 뭐 금들이 갑자기 사라지고 외환 보유고가 압류되고, 그리고 아프가니스탄의 외환 보유고도 딱 미국이 지금 압류해 두고 있습니다. 이것이 기축통화 미국 달러를 위협하고 있다. 이렇게 트럼프도 솔직하게 시인을 한 겁니다. 지금 러시아, 이란, 중국의 움직임, 이것을 트럼프는 직접 거론하고 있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 새로운 어떤 대체 수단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 위안화의 위상을 끌어올려서 기축 통화로서의 기능을 수행할 수 있도록 뭐 시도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브릭스 화폐, 공통 결제 화폐를 만들고 뭐 지금 당장은 불가능합니다만 나중에 reserve currency로서의 어떤 기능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글로벌한 이 브릭스 화폐 어떤 매니지먼트 시스템을 만든 다음에 가능한 일이죠. 그리고 이란과 러시아는 미국 달러를 덤프하고 다른 나라 화폐로 이렇게 교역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미국 달러 위상에 이제 직접적으로 해를 끼치고 있다. 이것을 시인한 겁니다. 그리고 동시에 미국 달러의 지위가 위협을 받고 있다. 이렇게 시인을 한 거죠. 그래서 경제 제재를 최소화하겠다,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일단 러시아를 겨냥한 것 같습니다. 뭐 러시아 입장에서는 듣기는 좋죠. 그런데 드미트리 메드베데프가 아주 블런트하게 대응을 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는 현 행정부에 대해서 불쾌감을 느끼고 러시아에 대한 제재를 해제하겠다, 이렇게 바이든을 위협했습니다. 이것은 미국 내 정치의 문제라는 거죠. 과연 트럼프가 당선되면 러시아에 대한 제재를 해제할까? 메드베데프는 물론 아닙니다라고 답변을 합니다. 겉보기엔 트럼프는 시스템에서 벗어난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는 궁극적으로 시스템에 속하는 인물이다. 그는 사치스럽고 나르시시스틱한 그런 유형이지만은 실용주의자이기도 하다. 사업가로서 트럼프는 제재가 세계에서 달러의 지배력을 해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에서 혁명을 일으키고 악명 높은 deep state에 맞서서 새롭게 이제 미국을 변혁할 그런 정도 수준의 인물은 <laughs> 아니다. 이렇게 이제 좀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이 노선, deep state는 트럼프보다 훨씬 강하다. 해리스는 어떠한가? 그녀는 경험이 부족하고 그녀의 정적들이 주장하듯이 멍청하다. 소련에 대한 제재는 20세기 내내 존재했다. 21세기에 전례 없는 규모로 다시 돌아왔을 뿐이다. 따라서 우리 모두에게 제재는 영원할 것이다. 러시아는 이제 미국이 제재하든 말든 그딴 것은 신경 쓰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메드베데프는 수수께끼 같은 이야기를 덧붙입니다. 바로 미국의 내전, 피할 수 없는 미국의 내전이 다가오고 있고 이 미국 내전 동안에 미국이 붕괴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또다시 반복했습니다. 한 1년 전인가요? 자, 미래에 미국이 이런 상황에 빠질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미국에는 대선이 없을 거다. 미국에는 거의 뭐 새로운 내전이 일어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무언가를 알고 있든지 아니면은 그냥 메드베데프가 미국이 망하기를 그냥 고사 지내고 있는지 그것은 모르겠습니다만, 이 새로운 내전 동안 미국이 붕괴되고 바뀌어지기 전까지는 러시아에 대한 제재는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내 표현의 자유가 이제 점점 더 이렇게 축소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스칼리르, 얼마 전에 FBI가 와서 이제 스칼리르 주택에 대해서 이렇게 뭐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제 그 이유를 미국 법무부는 이렇게 이제 공개를 했습니다. 이 러시아 언론과 관련되어서 협력을 했던 사람들, 러시아 언론에 글을 기고하거나 인터뷰를 하면 러시아 언론이 어느 정도 이제 보수를 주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금전적인 교류를 구실로 이 언론인들을 마치 간첩이랑 동일시하는 이런 흐름이 이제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러시아 언론과 교류를 하는 것, 이것을 범죄시하는 거죠. 믿기 힘든 상황으로 미국의 이 언론 환경이 변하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송을 보시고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양한 경로로 후원을 해주시면 보다 좋은 방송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본 채널은 시청자님들의 후원으로 유지됩니다. 여러분의 도움은 작은 미디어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